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찬송가 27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의 삶을 날마다 이끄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저희들의 발걸음을 주님의 존전으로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저희들 나와서 기도하게 될 때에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환난품과 많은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지만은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들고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리게 될 때에 우리의 삶을 날마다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전전에 나왔사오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전에 거하는 자에게 복을 내려주신다고 하였사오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 나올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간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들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무더운 여름철이 계속되고 있지만은 저희들 이러한 날씨 가운데도 하나님, 저희들 언제나 변함없이 해야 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오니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저희들 발견하게 해주시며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시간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2서 1장 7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2서입니다. 요한 2서 1장 7절에서 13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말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택하심을 받은 내 자매의 자녀들이 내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마술사가 마술쇼를 하는 것을 보신 적이 있으시지요? 마술사가 마술을 하는 것을 보면은 갑자기 물건이 사라지기도 하고 갑자기 새가 나타나고 이제 꽃으로 변하는 것을 보기도 합니다. 마술사가 우리를 현혹하여 이제 현실이 아닌 것을 보도록 하고 속아 넘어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마술사의 마술에 감쪽같이 속아 넘어간 적이 있으시지요? 우리 인간은 참으로 속아 넘어가기가 쉬운 존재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많은 이단들, 특별히 신천지가 많은 크리스찬들을 이제 현혹하여 진리에서 떠나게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마술사에게 사람들이 미혹되듯이 그들은 교묘하게 사람들을 미혹하여 진리에서 떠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사도 요한은 그 당시 잘못된 이단에 대하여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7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니. 사도 요한은 7절에 미혹하는 자가 이 세상에 많이 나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미혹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요한 1서에서도 살펴보았듯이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는 것이 영지주의자입니다. 이들은 초대 교회에 일어났던 대표적인 이단 적 그리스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구원은 신비한 지식을 얻음으로써, 지식을 획득함으로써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 물질 세계는 다 악하고 영적인 세계와 비교해서 열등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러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으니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육체로 왔다고 하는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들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미혹되어서 믿음에서 떠나가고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공동체에서 떠나가게 되는데, 사도 요한이 성도들에게 엄중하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이단들이 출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신천지가 교회를 굉장히 어지럽히고 교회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신천지에 대하여 잘 모르고 있다가 신천지의 전도를 받아서 신천지 교인이 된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들이 교회 내에서나 교회 밖에서 이제 전도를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는 곳이 있다고 해서 그곳으로 인도함을 받아 거기서 말씀을 공부하다가 거기서 신천지에 빠지고 이만희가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믿게 되고, 그 믿음이, 잘못된 믿음이 그들을 신천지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단이 미혹하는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 것입니까? 8절을 보시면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잘 살펴서 자기 신앙을 지키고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9절에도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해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절과 11절에는 이러한 영지주의 이단을 주장하는 자들에 대하여 단호한 태도를 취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이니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단에 빠진 자들이 접근을 하게 되면은 집에도 들이지 말고 인사도 하지 말고 가까이 하지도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은 어떠한 사도입니까? 사랑의 사도입니다. 요한 1서에서부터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생각하기를 아무리 이단에 빠졌다고 할지라도 그들과 대화하고 그들을 인도하고 그들을 주님께로 이제 인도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하지 않느냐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집에 들여서 대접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고 설득도 하고 그래야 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어떻게 권면합니까? 그들을 가까이 하지도 말고 집에도 들이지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인사조차도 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도리에 대하여 잘 안다고 할지라도 유혹하는 자가 우리를 감쪽같이 속여서 잘못된 그러한 진리를 믿도록 하게 되는데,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단에 넘어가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기도 모르게 빠져들어갑니다. 그러므로 사도 요한은 오늘 말씀에서 단호하게 거리를 두고 배척하라고, 가까이 하지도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예 쳐다보지도 말라 하는 것입니다. 호기심으로 어떠한 말씀을 전하나 한번 들어보자, 그러한 자세를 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빠져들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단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것을 보게 되고, 위례 신도시에도 많은 이단들이 이제 활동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신천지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 그리고 여호와의 증인들, 여러분 적극적으로 선교 활동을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여러분, 그들과 인사도 하지 말고 가까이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집에 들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호와의 증인들이 둘씩 짝을 지어서 집을 방문하여 이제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 집에 들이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이 편지를 쓰는 성도들에게 얼마나 할 말이 많았겠습니까? 그러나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사도 요한은 편지로 쓸 것이 너무나도 많이 있지만은 그들에게 가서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보면서 그들과 함께하며 말씀을 전하기를 원하고 그들 가운데 기쁨이 충만하기를 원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13절에 택하심을 받은 네 자매의 자녀들이 네게 문안하리라 하면서 요한 2서의 서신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는 이단에 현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단에 현혹되어서도 안 되고 주님의 교회를 무너뜨리고자 하는 신천지의 교묘한 전술 전략에 말려 들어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진리를 수호하고 교회를 지키기 위하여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여서 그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역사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에 바로 서서 악한 영의 그 교묘한 전술과 전략을 분별하면서 진리 안에 거하는, 진리를 수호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하실 때에 이 땅을 현혹시키는 그 이단들을 잘 대처하게 해달라고, 이단에 빠져서 잘못된 길로 이제 접어들고 있는, 접어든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친척들, 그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지켜달라고, 위례 신도시에 있는 교회들을 지켜달라고, 동현교회를 지켜달라고 간절히 기도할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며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새벽마다 기도하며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새벽에 나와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는 것이 하나님 우리의 육신의 영혼의 양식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근심, 걱정, 두려움, 공포, 괴로움, 하나님 이 세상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부정적인 그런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겠지만 하나님을 믿는 담대함으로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세상을 이긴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을 담대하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아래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사오니 주님이 원하시는 선한 길로 복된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기도하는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